안녕. 오늘은 이제 진짜 드디어 니키를 접을 때가 온 것 같아. 인간으면 게임을 잘 안 접거든? 근데 이번에 샤이닝 니키 새로 나와가지고 샤이닝 니키 하려고 깔아는 뒀는데 걔네가 병크를 터트렸잖아? 그래가지고 지금 샤이닝 니키는 깔아두고 한 번도 안 켜봤고, 근데 이제 니키도 딱히 뭐 그런 게 없잖아? 그치? 이제 탈퇴를 한번 오랜만에 해보자. 내가 유튜브 시작하고 이렇게 탈퇴하는 거는 어... 언제지? 모아장, 모아장, 그래, 그 대차. 대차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은데, 내가 사실 요즘 올릴 게 없었던 이유는 일, 이 캐만 하고 꺼서지. 그리고 요 새로운 챕터도 안 했거든. 아직 열지도 못했어. <laughs> 거의 다 모으긴 했는데 어, 상점권만 모으면 되긴 한데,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제 정이 떨어져서 할 수가 없겠어. 그치? 자, 이제 오랜만에 탈퇴를 한번 해봅시다. 음, 미련 같은 거 가지면 안 돼. 여기 가서 회원 탈퇴. 탈퇴 신청 시 칠 일 후 데이터가 삭제됩니다. 탈퇴 처리가 완료되지 않은 칠 일 이전까지는 친구 목록에 보이거나 카카오톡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정말 탈퇴하시겠습니까? 아무도 안 보내서 괜찮아. 갑니다. 짠. 이제 없어졌어. 사라졌어. 가입하라고 나오겠지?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가입해야겠지? 이제 꺼버리자. 사라져. 그리고 앱도 지우고 이제 할 일 없을 것 같아. 열심히 했는데 십육 년도에 내가 대학 동기가 같이 하자 한 건 아니고 주씨 먹으려고 동기가 하고 있었는데, 어? 친구 초대 이벤트 있다고? 주씨? 야, 이거 그러면은 나 초대해. 같이 받아서 먹자. 한 게 이천십육 년이었어. 와, 진짜 시간 너무 빨리 간다. 지금 벌써 내가 나이를 몇 개나 더 먹었니? <laughs> 그리고 샤이닝 니키는 켜보지도 않고 가차없이 제거해줍니다. 아, 이제 핸드폰에 <laughs> 프리코네랑 카트라이더랑 어몽어스 이렇게 남았네. <laughs> 음, 좀 아쉽긴 하다. 근데 이미 삭제했고 이제 다시 들어갈 일 없을 것 같고, 아, 안드로이드 폰에 있는 니키 가이드도 이제 지워야 될 것 같고, 이제 쓸모가 없네. 근데 진짜 좀 사상이 너무 빠지 않았니? 그리고 이런 게임을 더 이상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지. 솔직히 일본 게임도 좀 줄이고는 싶은데, 음, 솔직히 나는 모르겠어. 국산 게임을 애용합시단가? <laughs> 아, 킹스레이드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건가? 그런가 봐. 아무튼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지. 그런 마인드로 게임을 만드는 건.
그런 거야. 아쉽다. 그러면은 다시 안녕. 이제 다음에는 게임 하는 걸 갖고 와야겠지? <laughs>